안녕하세요. 순시키 가온입니다. 제가 <laughs> 머리가 많이 자랐죠. 그래서 이 지금 딱 어중간한 이 거지존의 스타일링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전 세 단으로 나눌 거예요. 그래서 온도는 백팔십 도. 제가 탈색모라서 잘 안 먹어서 살짝 볼륨 주고 살짝 뻗치기 이런 식으로 하고 식혀줘야 돼요. 그 다음 단은 살짝 이렇게 넘겨주는 C컬, 이렇게 큰 C컬을 주시면 돼요. 이미 층이 나 있어서 겉에 머리는 큰 C컬로 덮어주는 이렇게. 이렇게. 그런데 부족한 볼륨은 조금 더 살려줘요. 여기 안쪽에 이런 부분. 뒷머리는 그냥 뻗치기. 옆이랑 똑같이 그냥 볼륨 주고 뻗치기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앞머리 같은 경우는 살짝 얼굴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. 절대 밑에까지 땡그려지면 안 돼요. 그래서 위에만 힘주고 끝에 살짝 빼는 느낌. 살짝 볼륨 주고 안쪽으로. 약한 바람으로 앞에 볼륨을 살려줘요.
자, 이렇게 미디움 기장은 컬을 너무 과하게 넣으시면 그 너무 촌스러워지는 머리가 되기 때문에 볼륨을 줄 부분만 주시고 자연스럽게 뻗치는 느낌으로 드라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앞머리 같은 부분은 제가 지금 기르고 있는 중이라서 이렇게 살짝 컬 살짝만 넣어서 이렇게 잔머리 느낌으로 연출하셔도 되고, 한쪽 귀만 꽂으셔도 되고 양쪽 귀 꽂으셔도 되고 다 빼셔도 상관은 없는데, 저는 이렇게 항상 한, 한쪽 귀를 꽂고 마무리를 합니다. 요즘에 제가 매일 하는 데일리 스타일링이라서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고 쉽게 스타일링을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지금 머리를 기르는 중이라서 저랑 같이 머리를 기르는 분들은 이런 방법을 통해서 스타일링을 해봐요. 안녕!